Hello, nice day, good
안녕하세요, 장희입니다.
좋은 하루가 될 거야.
오늘은 광주 동명동에 새로 생긴 카페에 다녀왔어요.
눈부신 햇살이 너에게 멋진 선물을 줄 거야.
빛이 그리다. 빛이그리다 카페가 새로 생겨서 왔습니다. 여기는 공방도 함께 있어서 그릇 만들기나 이런 걸 할 수 있대요. 새로 카페가 오픈했어요. 안쪽에는 사진관도 있습니다.
너에게 전할게. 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 그게 나의 바램이야.
여기 색이나 이런 것도 나야 되는데 거기에서 그렇게 봤는데.
원래 그렇게 봤어?
응.
슬픔 모두 다 멀리 사라질 거야. 지친 어깨 기대도 돼. 우린 함께 할 거야. 언제나 네 곁에서
저어주세요. 왜?
이거 잘 안 지워지는 건데.
느꼈던
잘 안 저어져?
여기가 좀 안 지워져.
행복을 너에게 전할게.
괜찮아, 조금 흘려도 돼.
언제나 내 옆에서 웃어줘.
아니다. 탄산수를 녹여서 만든 게 사이다야.
탄산수를 녹여서 만든 게 사이다야?
그게 나의 바람이야.
좀 맛있다. 이렇게 하면서 녹색으로 바뀌어.
색이 진짜.